자, 오늘은 지금 타코웜을 만들고 있는 이제 공장에 왔습니다. 지금 이렇게 7가지 칼라를 만들 거예요. 7가지 칼라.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개별 포장할 건데, 이제 어쨌든 이제 소모품이니까 포장도 심플하게 할 겁니다. 우리 그때 지금 만들어 놓은 지깅 훅 그 봉지가 있어서 거기에 담아주고 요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줄 거예요. 자, 대구, 참돔, 농어. 농어 타이라바라고 있고요. 농타. 뭐 그런 데다 써도 되는 그런 스커트이기 때문에 제 칼라는 지금 총 7가지고요. 그 다음에 칼라 구성은 일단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. 이렇게 뭐냐면 이게 보자. 오렌지, 다크 그린, 핑크, 그 다음에 이제 노랑, 옐로우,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골드, 그 다음에 이제 빨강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실버, 이렇게 해가지고 7가지 구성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뒤에 또 이렇게 나풀거리는 게 좀 더 있으면 좋죠. 그래서 요게 이제 그 회오리 형태의 스커트를 하나 더 넣어주는데, 이번에는 그냥 순수한 컬러로 들어갔습니다. 이것도 이제 종류가 좀 크게 두 개 있을 수 있는데, 펄이 있는 거, 그죠? 여기에다 이제 펄까지 들어간 거, 또는 여기다가 이제 검은색 줄을 넣어준 거. 글쎄요, 이게 딱 보기에는 왠지 검은색 줄 들어간 게 좀 고급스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, 뭐 가격은 다 똑같아요. 자, 일단 요번에 이렇게 만들어 보고, 뭐 다음에 또 다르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. 자, 요렇게 해서 지금 다 만들어졌고, 그 다음에 이제 바늘. 그때 이제 요거 강도 테스트 했더니 요 실, 요 이제 낚시 바늘 잡아준 실 강도가 19kg였나? 그때까지 버텨줬었죠. 요거, 요 실. 예. 여기서 끊어졌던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. 그 다음에 바늘은 이제 검정색을 안 씁니다. 이 실은 검정색이 녹이 엄청 잘 나요. 이거는 이제 진짜 우리는 안 씁니다. 제일 좋은 게 이제 이거죠. 이거. 이제 니켈 도금. 여기 한 6개월 정도. 아니구나. 우리 지깅 바늘 1년 갔다. 이 공장. 공장도 지정합니다. 이 업체들 건 아직 검증이 안 됐어요. 제가 지금 최근 작년부터 이제 지깅 바늘 만들어 온 공장 거를 사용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끝도 굉장히 날카롭습니다. 지금 제가 이제 손톱 위에다 긁어봤는데, 그죠? 손톱 작살났죠? <laughs> 손톱이 이 바늘을 테스트하다 보면 나만 할 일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날이 잘 벼려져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건데, 손톱을 쓱 긁었을 때 쓱 미끄러지는 게 있고, 그건 날이 좀 안 좋은 거죠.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손톱을 긁어버리는 거, 이거 이제 좋은 거죠. 예, 이게 품질 차이 이제 할 때, 검사할 때 이제 기본적으로 하는 것들인데, 자, 이렇게 아주 좋게 좋은 것만, 응? 싸고 좋은 거죠. 싸고 좋은 것만 넣어서 요거 하나당 얼마? 1,800원, 2,000원에 뭐 이제 10% 할인 가능해서 아마 1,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일단 이렇게 하시고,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그 저기 뭐야 좀 아이디어나 좋은 그게 의견이 있으면 우리 그 팀피코 카페 거기 이용해 주세요. 거기 이용해서 뭐 이거 쓰고 있는데, 네이버 팀피코 카페, 팀피코, 팀피싱 코리아라고 이제 약자인데, 팀피코 네이버 카페 오셔가지고 거기다 이제 글로 나 이거 뭐 쓰고 있는데, 이런 게 좀 이런 게 나왔으면 좋겠다. 그럼 제가 이제 댓글을 달아드릴 수 있겠죠.
그죠? 자, 그렇게 해서 다른 분들도 좀 이제 의견도 좀 한번 들어보고, 유튜브 같은 거하고 틀려서 카페 같은 데는 이제 계속 댓글도 달 수가 있으니까 좀 공유도 되고. 자, 그렇게 해서 요거 지금 이제 다 샘플 완료됐고 조립하면 when you can finish this one? 자, 이제 거의 다 됐어요. 이제 바늘이 이놈의 바늘이 이놈이 늦게 와가지고 원래는 지난달 말,
The end of March. The end.
막 this month. 요번 달 말이면 끝낼 수 있다고 합니다. 빠르면 요번 달 말 또는 다음 달 초 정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. 자, 기대해 주세요. 다 어쨌든 싸고 좋게 잘 만들었습니다. 제가 대구라바 낚시를 워낙 좋아하는데 지금 가격들이 이상하게 너무 높더라고요. 이게 지금 이 가격이 제 마진도 들어가고 낚시점 마진도 들어가고 한 그런 가격인데, 저기 또 다른 업체들 너무 많이 <laughs> 남기신 건지 아니면은 공장들 잘못 만나서 눈탱이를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낚시인들 위해서 좀 좋은 제품 저렴하게 팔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죽하면 제가 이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, 루어 사업은 다시 안 하려고 그랬는데 <laughs> 제가 쓰려고 그렇게 만들게 됐습니다. 자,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요게 이제 최종 포장입니다. 보시면 요렇게 우리 지깅 바늘 넣던 거 봉투, 이것도 <laughs> 몇만 장씩 만들어서 해야지만 이제 만들 수 있는데, 요거에다가 이렇게 같이 썼어요. 한 봉투를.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이쁘잖아요, 그죠? 그 다음에 이런 것들 다 들어갈 거고, 이 또 웜의 장점이 UV가 돼요. UV가 됩니다. 이제 깊은 수심에 보통 사는 대구들을 이렇게 잡을 때 왠지 좀 잘 보일 것 같잖아요, 그죠? UV를 기능을 넣어주면. 근데 이제 일단 다 UV 기능이 있는, 여기 지금 볼도 UV가 있고, 웜도 UV가 있고, 근데 스커트는 아닐 것 같은데? 스커트도 UV가 있네. 저거는. 아, 빨간색은 없는 것 같다. 그죠? 지금 오렌지색은 확 밝아 보이는데, 빨간색은 그냥 불투명하죠? 예. 이건 이제 UV가 없는 거죠. 요것도 나중에 감안을 하겠습니다. 없는 것 같아. 오케이. 자, 그렇게 해서 그냥 이거저거 한번 잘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이거 빨리 나와야 될 텐데, 저도 좀 대구 낚시 가야 되는데 말이죠.